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이천시의회 김하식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기업과 지역사회, 주민이 함께 상생하며 지역발전을 이룰 수 있는 방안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습니다. 주민들은 쌀, 도자기, 복숭아 등과 함께 반도체를 이천의 특산품으로 생각할 정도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수년째 이천시 재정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시가 재정안정화 기금을 설치할 정도로 재정의 파란 불을 켜주었으며, 이러한 재정을 바탕으로 이천시는 지역발전과 시민 복리 증진을 위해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주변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도 에스케이로와 안흥, 산청간 도로 개설하였으며 부발 하이패스 아이씨 조성 및 연결도로 확포장, 가자 오거리에서 효양교차로까지 도로 확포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납부한 지방소득세는 약 일조 삼천팔백이십사억 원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천시 본예산 규모와 비슷한 금액입니다. 민선 팔 기 동안은 약 삼천구백육십구억 원을 납부하였는데, 이는 하이닉스 지방소득세 총액의 이십팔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규모입니다. 시장님과 이천시 공무원들은 하이닉스로부터 들어오는 수입의 효과를 숫자로 알 수 있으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인근 주민들에게는 효과를 체감할 요인이 많지 않습니다. 주민들에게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주변 도로 사업, 주민 편의보다는 그저 기업을 활동하기 위한 인프라 확충을 위한 투자라는 인식이 더 큽니다. 주민들은 공장으로 인해 발생하는 불편을 겪으면서도 공-, 공장 증설 이유가 있을 때 누구보다 증설 승인을 위해 앞장섰으며, 공사를 하는 기간에는 불법 주차, 소음, 먼지 등의 온갖 불편을 감수했습니다. 하이닉스가 납부한 세금이 각종 사업의 재원으로 쓰이면서 많은 시민들께서는 혜택을 받으셨겠지만 정작 불편을 겪고 있는 인근 주민들을 위한 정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지도를 펼쳐놓고 한번 보십시오. 하이닉스를 기준으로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 주민들의 복지와 생활 편의를 위한 시설이 효양 도서관 말고는 어느 것이 있습니까?
저는 이제라도 해당 지역 주민들을 위한 인프라 확충에 이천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며 지금이라도 정당한 보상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더불어 생활권이 동지역과 가까운 이유 등으로 시 정책에서 소외되고 있는 중부권의 회복과 발전을 위한 기반시설도 함께 조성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장호원, 모가, 설성, 율면 등 남부권 네 개 읍면은 지역균형 발전 정책에 따라 오 년간 오억 원씩 백억 원을 지원하고 있으며 장호원 거점으로 문화, 체육 등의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장 택지개발, 북부권 체육공원, 증포동 체육공원, 창전동 복합문화센터, 창, 청소년 생활문화센터 등 북부권과 시내에 대한 투자는 계속되고 있는데 비해 이천의 허리 중심 지역인 중부권에 대한 투자는 미미하여 해당 지역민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이닉스와 이웃하고 있는 부발대월, 중리동 지역의 회사의 기여를 통해 함께 발전하면서 기업과 주민과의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될 것이며 하이닉스 구성원들의 자부심도 함께 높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시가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발돋움하는 데 있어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인프라 확충의 안정적인 재원 마련과 사업 추진을 위하여 기업, 주민상생협력 기금 설치를 제안합니다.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기업들이 납부하는 세금의 일부를 재원으로 조성하고 해당 기업이 소재하는 지역민들을 위한 사업에 사용한다면 기업과 주민 간의 상생관계를 단단히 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이천시 지역 곳곳이 골고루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기업과 주민 그리고 지역 모두를 위한 본 의원의 상생 방안에 대하여 시장님의 긍정적인 검토와 반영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